또 알이 나왔네요. 이 친구들입니다. Viper gecko고요. 이미 한 차례 그 4개의 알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제 좀 처음에 알 받을 때 실수로 인해가지고 아이들 알이 살짝 숨구멍을 못 찾아가지고 제가 엄청 이제 많이 슬퍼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알들이 잘 자라서 이제 안에서 이제 바이퍼 아기의 이제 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새끼들.
새끼들이 이제 좀 태어나는 그런 게 보여요. 네, 그런데 오늘 또 열심히 또 이 산모님들께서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또 알이 나왔습니다. 너무 행복하고요. 아, 솔직히 지금 몇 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사모님 한 분의 배가 홀쭉하시네요. 네, 그러네요. 일단은 숨구멍 여기 바로 여기래요. 그렇죠?
바로 위에요.
이대로 바로 해서 옮겨놓을 거고요. 그다음에 나 이거 진짜 솔직히 모래도 너무 고운데 애들 알이 너무 잘, 응, 그래가지고 긴장돼서 못하겠네.
누나, 나 손가락으로, 두 손가락으로 해요, 그냥.
하나밖에 안 나진 않겠지?
손가락 푹 넣었는데 있더라고요, 딱딱한 게 좀.
응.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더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물고기 먼저 치우자. 주변에 있겠죠? 알은 그 거의 비슷한 곳에 놨잖아요, 그죠?
그쵸.
오, 진짜 하나 나왔나?
저 조그마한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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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집게 손가락으로 들어봐요.
잠깐만, 잠깐만. 아닌가? 잠깐만 기다려. 부스러기. 그치, 그치.
어, 알이다.
잠깐만, 근데 왜 살짝 찌그러져 있지?
원래 찌그러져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어, 세 개네?
세 개의 알을 낳아주셨나봐요. 사모님께서. 아, 이거 근데 좀 살짝 불안한데? 이 알은?
쟤는 빨건데.
너무 하얀데? 그리고 다른데 모래도 한번 봐야겠네요. 오늘 마침 그 모래를 갈아주는 날이라 저희가 살짝 이제, 네, 사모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일로 오시고, 아유, 죄송해요. 아유, 죄송해요. 아, 왜 이러시는 거야? 네.
예민하대요.
근데, 아, 잘 모셔드려야겠네.
아, 더 이상의 알은 없네요. 이미 좀 아직 배부르신 산모님이 계셔가지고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이 나오셨나? 아, 배 빵빵하시죠 지금? 많이 빵빵하신데?
네, 아직 들어있는 것 같고 저분이 나오신 것 같은데.
네. 네, 아, 저분이 나오셨고 이분이 이제 여기서 한 마리도 안 꺼냈죠?
네.
Mating을 저번에 시켰는데 저번에 다 하셨나 보네. 일로 와주세요. 네. 고생해주신 우리 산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은 이 산모님을 이제 중점적으로 케어를 시작해봐야겠네요. 너무 기쁘기는 한데 사실 지금 인큐베이터가 빨리 오지 않는 배송 시점에 있어가지고 지금 긴장이 많이 돼요. 알들이 제대로 부화를 할까 많이 걱정이 되는데 얼른 배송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산모님들을 얼른 다른 통에 옮겨드리고 그 푸딩컵 하나만 갖다 주세요. 지금 모래 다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사각 푸딩컵 하나 갖다 주세요. 네. 산모님을 잠시 네, 좁은 공간에다가 안정감 있게 놓아드렸다가 네, 잘 해주세요. 그러다가 이제 또 봐야겠네요. 더 이상 알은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지? 아, 네. 귀뚜라미 시체. 네. 보고 viper gecko가 부화하게 되면은 사실 viper gecko가 진짜 비싸요, 사실. 그죠? 근데 이제 좀 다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hatching하는 아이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또 mating도 하고 브리딩도 하고 있으니까요. Viper gecko 나오는 순간 hatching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라도 viper gecko 그동안 키워보고 싶었다, 혹은 나 굉장히 관심이 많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발할게요. 네, 출발해주세요. 출발.
출발.